영하 6도 추운 날씨에 워렌 버핏 집에 가 운동을 하기로 했다. 온 세상이 하얀 곳을 뚫고 지나가며 또 유튜버 행세를 해봤는데
네, 오늘은 눈이 정말 많이 오네요. 거의 일기예보에서는
영양가 0 멘트는 자체 편집했다. 버스에 타기 전 당 충전을 하고 가는 길에 기사님이 문 열어놓고 담소를 나누셨는데 추워 다리를 떨기 시작할 때쯤 문이 닫혔다. 겨우 도착을 해 워렌 버핏 집으로 향했다. 스트레칭과 오랜만에 운동을 했는데 몸이 그새 불었는지 턱걸이도 쉽지 않았다. 운동을 끝내고 가려는 나를 해물파전을 해준다며 잡았다.
너 독일에서 못 먹었잖아, 이런 거.
못 먹었죠. 파가 저렇게 원래 크게 하는 거 맞죠? 저렇게.
이렇게
아, 내가 좀.
일부러.
아, 거칠게 먹어. 사나이는 거칠게 먹는 거야.
두 번 거칠었다가는 파 한 뿌리 다 들어갈 뻔했다.
좋아, 좋아. 와, 명절에 명절.
리액션 후 저녁을 먹고는 배불러 그대로 뻗어버렸다. 형의 노동요를 잘 듣고 집으로 향했다. 가는 길은 고난의 연속이었는데 눈 때문에 마치 모래사장을 걸을 때처럼 힘이 들었다. 더군다나 이 미친 바람을 맞서야 했다. 거리엔 아무도 없었는데 이런 날엔 집에 있는 자가 승자였다. 집 나가면 개고생인 걸 깨달은 하루였다. 다음 날도 어김없이 눈이 녹지 않았는데 나가기 귀찮아 도미노를 시켰다. 점심에 시키니 피자 두 판에 13,000원이니 아주 만족스러웠다. 사실 피자도 피자지만 먹고 설거지 안 해도 되는 기쁨이 크다. 점심 저녁 두 번 다 피자로 때우면서 배정남이 일반인 메이크오버 해주는 걸 요즘 재밌게 보는데 옷을 잘 사입지도 않고 옷 고르는 센스도 없는 나는 이걸 보고 자극을 받아 쇼핑을 시작해봤다. 무난하게 자라에서부터 시작을 했다. 세일하는 거부터 확인을 했는데 이것저것 보다가 네이비 팬츠를 8,000원에 구매를 했다. 그 후로는 망고로 넘어가 세일하는 니트 2개와 청자켓을 구매 완료했다. 모델들이 내 패션과는 아주 차이가 났다. 며칠 후 택배가 도착을 했다.
언박싱을 시작했는데 매번 쇼핑할 때마다 실패를 하던 터라 이번엔 정말 신중하게 골랐는데 1번 네이비 바지는 합격이었다. 항상 바지 기장을 줄여야 해 강제로 수선집 단골이 되곤 했는데 기장까지 맞으니 완벽했다. 다음 날은 망고 제품이 오는 날이었는데 어디쯤 왔나 확인을 하고 얼른 점심을 먹었다. 사실 온라인 쇼핑을 생각하면 옷은 입어보고 사야지 라는 구시대적인 생각 때문에 굉장히 꺼려했었는데 옷 사러 돌아다니면 짐만 빠지는데 이것도 괜찮다 생각이 들었다. 그 사이 떡볶이 베이스 닭고기는 준비가 되고 맛있게 점심을 먹었다. 택배님 잘 오시는지 또 한 번 확인을 하고 배달을 받았는데 어제랑 같은 아저씨였다. 이 동네 쇼핑 중독으로 아저씨에게 낙인을 찍히고 또다시 망하진 않았을까 설레는 마음으로 언박싱을 시작했다. 입는데 느낌이 괜찮았다. 청자켓도 색이 아주 마음에 들었다. 팔 접은 건 소매가 길어서 그런 건 아니다. 아무튼 아니다. 특히 몸이 작은 나는 사이즈가 항상 난제였는데 두 번째 니트까지 사이즈가 찰떡이었다. 마지막 매칭을 끝으로 삼돌이의 패션쇼를 마무리했다.